아쉽다.
아, 보니까 약이 바짝 올라오는데, 씨.
아, 그러고 나서 이제 다시 띠박 생겼는데.
야, 왜 이러냐 너.
그래, 씨.
예전에 붙었는데 씨.
먹으니까 띠박 생기더라.
와.
아, 무릎 아파. 됐다.
아, 너무 엄살 심하다. 나 다리 걷어 차였는데 그냥 했는데.
그냥 그냥 네가 안 다쳤으면 됐다.
아, 그냥 넘어질 거 저기서 일 대일일 때. 어차피 스피드 느려가지고 <laughs> 바로 따라가는데.
<laughs> 저기서.
어.
으아, 까비. 아휴. 쌤 혹시 커피 그 다 먹었나? 얼음컵 있나?
예, 다 먹었.
얼음컵 있나?
컵은 있어요.
얼음은 오케이.
얼음 없어.
다음 주다.
아니다, 거기가 더 시원하겠다 그래도.
내 다음 주 뭔데?
도교고.
도교 시험.
동네 저희 지금 어떤 열심히 살아가지고
이 대 지고 있을걸? 삼 대 일이라던데?
홈을 좀
삼 대 일이라고?
아니, 삼 대 일일걸. 일 쿼터 이 대 일이었잖아.
아, 우리 골 먹었구나. 아, 아쉽다.
아, 한 골도 못 넣을 건 아니네.
그래, 아쉽다. 우리 골 넣을 수 있었는데.
그래, 골 저는 별로 안 쓴 것 같은데.
니 그 칩샷은 뭔데?
아씨, 후릴라 했는데. 쇽 이렇게 찰라 했는데.
칩샷이에요?
위로 씩 올라가더라고.
<laughs> 나 아까 명신이 보고 따라하는 줄 알았어.
마음대로, 마음대로 안 되더라.
진짜 잘 막았던데? 발로 걷어내. 와, 나 들어가는 줄 알았네.
아, 찬스 많았는데.
아, 키퍼 존나 잘하더라.
잘하더라.
환상적으로 막아주니까 사기가 확 올라가지고.
어, 진짜 확 오르더라. 우린 농부인데.
거기서 오버헤드로 걷어내지.
태훈이가 오늘 선방이 없네. 나이스.
나는 그런 거 볼 때마다 꼭 그렇게까지 했어야만 했나 싶어.
뭘요?
아니, 뭐, 씨, 뭐, 이게 뭐 대회도 아니고.
아니다, 아니다.
아, 오바이트 끼고요?
어.
아, 그건 해야죠.
아, 골, 골키퍼가 하, 그, 골키퍼를 하려고 태어난 애들이 있다, 이가, 보면.
할 수 있으면 해야지. 걔는 원래 골키퍼네. 어, 태훈이도 원래 골키퍼네.
그렇지.
태훈이 근데 저 출생지가 좀 다르잖아.
쌍놈이요.
<laughs> 아, 태훈이 저거 진짜 잘 어울리네.
저 유니클로로요 물어봤는데.
아, 그래? 아, 태훈이 쪽발이가.
이 새끼 노잼팬인데 저걸 아직도 입고 다니네.
노재팬 전에 샀겠죠.
그러니까 저 색깔이겠지.
이플로 오, 아.
오.
어.
저는 진짜 열정 있다.
성격 나온다.
아, 어, 야, 야, 야.
어. <laughs>
아, 저건 키퍼가 먼저 했어요. 키퍼가 먼저.
아, 그래, 안 내밀 수 없지. 그래서 안 내밀 쌍으로 되니까. 어, 어,
저걸 잡았어야지, 저걸 그죠?
어, 같이.
야, 물 읽는구만, 물 읽어.
아, 저 너무 너무 넘어진다 씨발 하고.
아 근데 엄살 존나 심해요.
저거는 씨발 넘어지지.
아니 다 지나갔는데 갑자기 안경 부여잡고 이러더라니까.
아, 그거.
어. 내 지나간다 하고 있는데 갑자기 안경 지가 갖다 댔나?
아, 내가 안경점이라서 하는데 아프긴 아파. 뒤에 와.
아 그냥 어이가 없던데.
어?
마치 화상 같은 거죠, 형님. 개인지 모르게 딱 일초에 딱 뜨거하는 거 어떻게.
어.
옛날에는 매드랑 우리랑처럼 우리가 그랬는데 옛날 매드들은 쓰러져도 일어나!
어. 일어나!
<laughs> 일어나.
일어나!
그 진짜 내지 내 그 뭐 일사병 와가지고 쓰러진 놈도 봤다 이가 내가 여름에
막 난리 났었어. 그 누구? 그 칠 번 아저씨였지?
쓰러지도 일어나! 이러면서 일어나서 나가! 니 발로 나가!
칠 번이 공칠학번 아니었나?
맞다. 내 우리 내 공칠 공팔 이때 매드 그 사람도 개빡치었는데 진짜.
그래. 우리보다 한 살 많았다, 어. 진짜 빡셌어.
어우.
오 좋다.
와, 나이스. 오!
제가 좋은 진짜 많이 좋았다.
주라!
와, 오 좋았다.
오! 다시 보.
아니 얘네가 윙백 다 좋은 애들 같이 쓰네.
오오오.
좋은 애 여기 있는데, 형님.
<laughs> 야, 야,
좋은 애 여기 있는데.
아
현범, 현범이 옆에 있다, 야.
좋은 애 여기 있는데.
윙백 아 센터백도 다 이 짝을 맞춰서 아 센터 미안 미안.
아 이제 쟤 쟤들은 이제
아, 영국이랑 같이 맞췄어요.
아 센터백 좋았다. 센터백 좋았다.
아, 센터백 진짜 좋았어.
쟤들 이제 저건 대회 나가려고 하는 거잖아.
아 윙백이 제 오른쪽이 존나 잘하네요.
어. 저 경현이.
오른쪽이. 네.
어, 경현이가 진짜 잘한다.
<laughs> 아, 경현이 진짜 좋아. <laughs> 아, 승우도 나 괜찮았어. 승우가 아직 직진만 해서 그렇지 괜찮아.
어, 저, 저, 파이팅, 파이팅.
왼쪽 윙백 어떻게 생각하는데?
왼쪽 윙백이요?
어, 어.
거의요? 다른 얘기합시다.
니 왜 아까 전에 대리봉 왜 죽을 거지라고 얘기하는데?
아 그거
죽어 꺼지라.
대리봉 야 갖고 온나?
아니 내공인데 어디 갔노? 아니 그 나온나 나온나 그냥 나오라 했잖아.
죽어 꺼지라고.
아니 내가 하고 있는데 갑자기 <laughs> 와서
주라.
대리 어디 갔지?
화장실 갔어.
뭐 하고 있는 거야? 오늘 좀 많이 뛰던데.
아, 근데 내 대리 기억에 남는 게 없어. 주라. 그래, 경현아.
아 좋다 오버래핑.
그래, 저렇게 오, 와주면 좋지. 왔다 왔다. <laughs> 내리 왔네.
토가, 토가 얼굴 하얘졌다.
오씨.
아, 승주 또 뛰나? 대단하네.
아, 이제 좀 숨이 트였는데.
교체 준비해라.
네, 수고하셨어요.
이제 통합, 통합으로 많이, 많이 늘어요.
이번에 부교군 몇 명 뽑는데?
저희 서른세 명 뽑았어요.
지랄.
운영지가 서른세.
와, 조진네.
지역이
야, 진짜 이제 바늘구멍이다.
근데 경쟁률은 작년보다 더 높은 것 같아.
작년에 이백 명이었나?
백삼십육 대 일인가?
작년에 이백 명 아니었나?
작년에 어 작년에 많이 뽑았다.
맞지?
우리 동생도 톱목 톱목 오십 명 뽑는데 들어갔다.
어, 어, 아.
야, 운행 서른세 명이면 진짜 피 말린다, 피 말려 그거.
근데 운행은 뭐 해?
운영이요?
음,
운영이
운영, 운영. 그 이따 고객 서비스
운영은 뭐 해?
일단 역무원,
센터 있거나
아, 그거가.
역무원,
본사 가거나.
아, 아, 그거야?
역무원. 거의 다 역무원 아니면 이제 사무직 그냥.
민원 많이 들어오나? 어, 그 민원이 좀 빡셀 것 같은데.
민원 민원 뭐
니 아직도 본사에 있나?
네, 아직 본사.
이제 본사에 본사에 짱 박으려고?
그 서면에 있는 거?
모르겠어요.
그게 낫잖나?
뭐 한 번 올라오면 못 내려가가지고.
와, 좋다.
나이스.
와.
좋다.
동생 어디서 일해요?
노포.
노포?
어, 그, 어, 궤도로 해가지고 뭐 자갈,
노포 토목이면 궤도?
오.
맨날 야간 작업 나가고 그러죠.
오, 어, 어. 주야, 주야비 하지 우리 동생도.
좋죠, 주야비유.
목소리만
엄청 좋은데.
아, 그래, 나.
지는 안, 처음에 좀 저한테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배 아팠다.
니는 근데 주야비 했잖아.
오.
아, 아, 이거 뭐야, 이거 모험인데.
아니, 오프사이드 아닌데?
이거 모험인데, 이거. 아, 아깝다. 이거 모험 아닌데.
아, 본사 한 번 가면 다시 역은 잘 못 가나 보네.
안 놔주죠, 본사 애들이. 다시 또 가르쳐야 돼요.
그러니까 일 배울 다 배웠는데 뭐.
페이 차이가 날 거 아니야, 그래도.
회사에 놔줘. 한 이, 삼십 놔줘야 돼. 야간 수당.
아, 그렇게 차이 많이 나네. 그럼 뭐 내근하기 나을 수도 있지.
어, 근데 건강하긴 하니까. 리듬이 맞으니까.
아니, 그래도 야간 해가지고 피 말리는 거보다 그래, 몸이 아, 니가 나중에 더 많이 나올 수도
그래, 그게, 그게 좋지. 건강하지. 아, 웅성한.
그러니까 본사에 계속 있던 과장님, 과장들이랑 역사에 있는 보면 얼굴 차이가, 얼굴빛 차이.
있다. 그 본사도 진급도 빠를 거 아니야.
진급 빠르죠.
한줄 압니다.
그 한 달에 술 네 번 안 먹으면 이십만 번 되고.
와, 좋아. 아까비.
아, 또 오비라고.
아, 이거.
저걸 또 못 넣고, 저걸 또 못 넣고 자기는 옵사이드가 억울한데 나 저 뻔뻔한 저 <laughs> 너무 뻔뻔한 새끼.
야! <laughs> 야! 야, 공 좋았나?
제가 모아가지고 에이 저 옵사이드 줄 알았어요 이지랄 백바.
아니, 넣은 줄 알고 세리머니 한 거 아니에요? <laughs> 넣은 줄 알고?
너무 좋다 근데.
어, 대원이 마지막 쿼터 폼 좋네.
좋다.
잘 들어가네 원투 주고. 아,
저 사람 쓰러진 거 아이가?
저기도 전부 옵서다.
저기 사람이 없네.
내가 야구도 해야 되는데.
요새 야구도 하나?
다시 야구해요.
아직도 안
<laughs> 아니 다시 시작했다.
와, 존나 빠르다.
저희 팀 들어오세요.
와, 역습해.
아, 에라다.
어.
오. 영국이 존나 침착해졌어.
어.
영, 아직 이 대 영이가.
경미 주라.
몰라?
야, 영 대 삼, 영 대 삼.
일 대 삼이라는데?
일 대 사, 일 대 사.
아, 일 대 삼?
일 쿼터 선제골 넣었잖아.
아, 그렇구나.
아, 그거 끝났지? 그리고 끝났네, 맞네.
오 분, 오 분 앞서고.
우리 놓친 거 존나 많지.
유니폼 왜 이렇게 촌스럽지?
우리?
무슨 색깔인데?
저 하늘색 진짜 삐리하잖아.
하늘색이.
우리 비취색, 비취색.
아니, 하늘색도 이쁜 게 있는데.
그
야, 그러지 마라. 현범이가 저 색깔 만들라고 한다.
정말 열심히 촬영하네.
네가 연승 연금술사처럼 만들면
저 색깔 만들라고.
국가대표 색깔이 있니?
제제?
<laughs> 국가대표들 입는 색깔이 있네.
후광 효과가 있네, 그래, 그래.
손흥민 입고 있으면 이뻐요, 형님. 인유도 입고 있으면 그렇지.
오.
아, 굉장히 부지런하다.
오.
어.
왜 이렇게 어렵게 주노 근데?
오.
<laughs>
씨발 할 만큼 했다. <laughs> 다 그런 거지.
요새도 현배랑 이런 거 하나 코로나 때문에.
오.
대회가 아예 없어.
인유배도 안 한 지 오래됐지.
어, 준우 나오겠다.
아, 정말.
저 사람은 뭐 이상 아니었나?
긴 바지는 괜찮아. 긴 바지는 좀 낫다.
아, 마, 원래 이 타이밍이 인유배 할 타이밍인데.
뛰라고요? <laughs> 멘트가 살짝 뛰려는 멘트인데.
모르지.
아, 너무 깔끔하다.
<laughs> 인유에 뛰려는 멘트인데 저 멘트가.
어, 따먹, 아니, 상금, 상금 따먹기 하러 가야지 또.
까풀이.
오비들 나와가지고.
형님 우승 몇 번 했어요, 형님?
두 번.
아, 형님 스무 번 했는데 두 번 우승했어요?
아, 두 번 했다. 아, 총 세 번 했지.
태연이 우승한 적 있지?
그랬지.
한창 때 동문과 셌다, 아이가.
너무까지 했었지.
유주한 너 우승했나, 영문과?
나 준우승만 해봤어.
내가 씨 초반에 너거 때문에 준우승 두 번인가 세 번 했다.
아, 진짜 짜증나더라.
옛날에 군대 가기 전까지.
저 영, 영문과 버리고 우승했잖아요.
어? 아, 형님들 갑자기, 갑자기 한 여덟 명인가?
<laughs>
같이 졸업할 때 짜증나더라. 오제만 저 정장 입고 왔다. 대단했다. 정장을 입고 반차 쓰고 왔어, 공차로.
이 막 박기영 세레모니하고 골 넣고 막.
어, 정, 정신 나간 사람인 줄 알았다, 그때.
그래도 나름 재밌었는데 그게
아, 재밌었어.
골도 많이 나오고.
그때 프리런 신고 뛰었다.
호신이 진짜. 영수에서 골 넣고 기도하는 거 존나 웃기네.
우리도 준우승 존나 많이 했는데.
그래, 스트라이커가. 주라.
준우 크로스 진짜 잘한다.
좋다 저거. 저런 방향 전환은 존나 그래.
아, 준우가 왼발도 쓰더라고.
예, 왼발도 좋아요.
반대 형이 봐라. 아이고.
왔다. 아. 또, 또 묵은본 축구 시작했다. <laughs> 존나 신기하게 저게 발에 붙는 게 난 개신기하다 진짜.
저기, 저 피지컬로 극복한다, 얘가.
정말 달려가면서 투닥투닥 하면서 앞으로 나간다니까.
진짜.
말만 들으면 이제 축구 족같이
나이스.
오.
와.
어, 나이스.
오, 누군데?
건우야.
오.
오.
제, 제, 제 진짜 다, 저 잘하던데.
아, 뉴 에이스.
야, 방금 바디 페인팅은 지렸는데?
우리의 새로운 에이스.
오늘 좋다.
야, 요새 김건우는 왜 동찬 안 나오노?
아니 근데
누구?
건우가,
지금 와이비 중에 제일 잘 찬다며.
어.
네, 영문이가 동문. 얘가 제일 잘해.
제 저번에 그 뭐지?
제 동문이가.
영문 아닌 동문이.
아, 동문인가 봐.
아, 네, 내 회사 동 회사 동기 사촌 동생이라던데.
설마 제 동, 영문 아니지?
동문 동문 편입이에요. 편입.
아, 동문 편입이래. 동문이는 동문.
아, 잘 차네.
동문이요?
아, 동문이, 아, 없잖아.
좆됐네 인생.
아니, 주는 거 없어다.
아니, 옵사이드 아닌 것 같은데.
없어, 없어.
옵사이드 아니야.
아, 조금만 뒤로 빠지지.
제 저번에 그 스포원에서 기공 혼자 패들었어.
아니, 그, 그 학교제이 근무하는 와 요새 안 나오노? 학교제이 김건우는.
십오 대 뭐 코로나 걸리면 좆된다고 원장님 중에
아,
그런 건 왜 그래요?
<laughs> 십오 끝나면 나간다고.
어, 어, 싫은데?
<laughs> 내가 왜 안, 왜 안 나오냐니까 십오라서 이러면서.
그래서 수습기간.
수수께끼가 예. 그래가지고
수수기 기간에 하면 되잖아.
그냥 십오라고 그러더라고.
술은 존나 먹고 다니던데 거기.
걸리면, 걸리면 좆된다고 축구 좀 그렇다고 안 나온다고.
에이. 너 예산 터진 거 없나? 경아. 서울 쪽 많이 터지잖아.
있어요. 최근에 나왔어요.
그거 어찌 되는데?
코로나 검사 받았어요.
아, 니도?
어, 니도 포, 니 포칭 했네.
아, 진짜 족같던데.
아, 개 아파요. 저 두 번 했거든요.
나도, 나도 했다.
회사에서 다 하라 해가지고.
아,
저 울었어요.
아, 아 진짜야?
아니.
뒤돌아 뒤돌아서서.
아, 시켰네.
아니, 그냥 막 쑤시던데.
나는 나는 그냥 입구에서 쓰시고 나가던데. 나 하나도 안 아프던데.
니 잘났다. 난 뇌까지 찌르던데.
<laughs> 진짜.
아이씨.
나 검사 내가 안
진짜 존나 아프더라.
입구에서 그냥 나가버려.
니, 니 내가 눈 밑에 내 새끼야.
진짜 이까지 질렀어요. 뻥 안 치고.
야, 근데 그 사람 하루에 몇 명 쏘지?
존나 근데 스트레스 해소 될 듯. 그 존나 쑤시면.
나도 했잖아. 부산대 터져가지고.
아, 그래, 그래.
부산도 터졌어요?
어, 중도에서 이 층에 두 명 터졌어.
나는 심심하면 터지겠어. 도서관에.
아, 요새 또 터진다.
얼마 전에 터졌어요.
지금 중도 하나가
네, 근데 두 번째 터지니까 그냥 하루만 닫고 다시 하던데.
저거, 얘네 이동 경로 다 뜨나?
띄우지.
아, 다 띄워주나? 내 요새 그거 안
부산시랑
오.
봤어.
아,
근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리노?
착, 착.
아니 이거 그냥 마, 맞나? 저 맞아요, 사이즈?
모르겠다.
형우가 제일 잘
그냥 이쪽에 넘어가 있으면 들은 거 같은데?
이빨은 이빨은 그냥 잘 되는데 근데 <laughs> 착 하면서 어, 소리 존나 착.
소리 잘 드네.
어, 농구.
오,
오.
파울이지.
가요, 경현이 가요.
아, 왜 이렇게 웃으면 안 돼?
어?
오.
어, 좋아, 어, 좋아, 좋아.
오. 어, 잘한다.
야, 너희는 그냥 코로나 터졌는데도 그냥 검사 맡으라고 그거 재택 안 하고, 와우.
어. 어.
음, 저 재택을 했죠. 재택.
아니, 준, 준우 사람 됐다.
아, 아, 부경도 터졌지?
네, 저
아, 준우 사람 됐네.
진짜 저 정도면
차고 나서 바로 사과하네.
그러니까 왜 저러지 갑자기.
어,
근데 저거는 그냥 그냥 로우킥이니까 미안하고 안 하지.
아니야, 안 해.
아 원래 미안하다
준우 안 한다.
아, 뭐 경기 가열이 안 돼서 그런가 보다.
뒤돌아선다 원래.
어, 지금 뒤돌아선다.
<laughs> 원래 뒤돌아선다.
인대 세 개가 있대.
그래서 준이 뭐라 하면 이제 지기잖아요.
그게 다 늘어진 거야. 어, 삼 센티미터 늘어져가지고.
그때 니 니형이가 그런 거야.
아니 아니.
진우 거.
뭐 밟았나?
정행이랑 하다가 정행이가 안 갔어.
오.
그래서 넘어지면서 공을 밟아가지고.
형은 백신 맞았나?
와, 나이스.
저요?
어.
저 나이스.
아니요, 아직 안 맞았어요.
안 돼.
너 맞으면 여기 없나?
아직은 없죠. 노쇼 백신 뭐, 바, 뭐 맞는 방법 이런 건 나오던데.
니는?
저요?
아니, 전화 니는?
다음 달에
신청해놨나?
아니, 아직 안 받았어. 그걸 못 받고.
아스트라제네카?
아니요, 화이자는 젊은.
족같다. 나이 서른 이상만 아스트라제네카 치면 안 된다, 진짜.
나 안 맞을 건데.
오, 아, 그래? 아니.
진짜 이상하게 뛰네.
<laughs> 무거운 거.
아, 파이팅 좋았다.
무거운 거 왜 갑자기 팍 쳤노?
까비, 까비.
무거운 거 왜 저러노? 왜 팍 쳤노 갑자기? 무거운 거 갑자기 안 했노?
아, 그대로 있으니까.
아, 잠이 사.
<laughs> 경기 좀 더 봤으면 좋겠다. 얘네 재밌게 하네. 아이고.
지현아, 그거 안 맞는다 하면 안 되나?
아, 안 돼요.
그 경찰 내부에서 그러고 있다는 거죠. 안 맞는다 하면은.
네. 그 이제 퍼센트 다 뜨고 비교를 존나 해요. 팀 퍼센트 뜨고 서 퍼센트 뜨고.
그래서 그 한 분 돌아가시지 않았나? 최근에 경찰 한 분.
그, 그,
사지마비 하면
아니 그걸 실적으로 못 한다는 거야.
성과 성과 비슷하고.
경찰 원래 그렇습니다.
성과 비슷하게.
그런 거 다 비교한다 이거.
예.
실질적으로 관광지였지.
응.